소방 영어 독해 완성 백 제 더하기 이십 제. 문장 삽입 파트죠. 그죠? 오십삼 회, 그죠? 먼저 우리가 주어진 문장을 본다. 그죠? 음, 어, 컴퓨터는 할 수 없다, 만들 수 없다, 독립적인 결정을 만들 수 없다. 그러나 나왔죠. 그럼 앞에 뭐가 나왔다. 그죠? 이 그러나가 나왔으니까 앞에 뭐다? 반대가 나왔겠죠. 그럼 여기서는 뭐였죠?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cannot make 나왔잖아요. 그럼 뭐다? 여기는 어, 뭔지 요 같은 거. 독립적인 결정을 할 수 있다. 뭐 can이라든지, 그죠? 아니면 할 수 있는 거, 그죠? 음, 뭐 가능한 뭔가가 나오겠네요. 그죠? 음. 혹은 공식화, 어, 공식, 공식화 시킨다. 그죠? 어, 공식 단계를, 문제를 풀기 위한 공식화 시킬 수 있는 단계를 아, 할 수가 없다. 그죠? 여기가 기역이고 병렬로, 그죠? 또 formalize, 그죠? 공식화시키다. formalize도 그러니까 독립적인 결정도 할 수 없고, 다 문제 해결을 위한 단계를 공식화시킬 수도 없다. unless 뭐 하지 않는다면, 프로그램 되지 않는다면, 그죠? 뭐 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인간에 의해서, 그러니까 인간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죠? 어, 이게 뭐다? 가능하다. 뭐, 뭐 그런 게 나오겠네요. 그죠? 중요합니다. 기억하는 것이 컴퓨터는 뭐다? 단지 수행한다. 지시사항을 관계대명사죠. 그죠? 이렇게 묶어서 꾸며주면 되겠네요. 그죠? 어떤 지시사항? 인간이 그들에게 준 지시사항만을 단지 행한다는 거. 그죠? 음. 같은 내용이죠. 지금 보시면. 그럼 뭐다? 여기 그런데 뭐 그러나가 나왔으니까 다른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컴퓨터는 처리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정확하게 훨씬 빠른 속도로, 뭐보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보다. 그러나, 그죠? 그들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많은 측면에서 가장 중요하게 그들은 부족합니다. 뭐가 부족하다? 상식이라는 것이 부족하다. 그죠? 음. 컴퓨터가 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죠? 어. 이것도 컴퓨터에 뭐다? 빼기고, 얘도 컴퓨터가 빼기인데 지금 컴퓨터에 빼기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그러나 나오니까 앞에 더하기가 나와야지, 반대 더하기가 나와야지 그러나 빼기가 되겠죠. 어. 그러니까 일 번은 답이 될 수 없다. 그죠? 그러나 지금 그러나 나왔죠. 그럼 뭐다? 여기가 더하기가 돼야지 여기가 빼기 되면 안 되겠죠. 이거 보나 마나. 그죠? 합치는 거, 힘을. 음. 그러한 기계들의 힘을 인간의 힘과 합치는 것을 만든다. 시너지를 만든다. 더하기 맞죠? 그죠? 이 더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그러나, 자, 보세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걸 한번 봅시다. 지금 이렇게 그러나가 나왔죠. 그죠? 또 그런데 또 주어진 문장 그러나, 그죠? 어떤 문장을 쓰고 그러나 또 그러나 이렇게 되지 않아요. 그죠? 원속에서. 그러니까 뭐다? 아, 얘는 또 그러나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죠? 어. 그러면 그러나가 나오지 않으니까 여기는 뭐다? 일도 보나 마나 더하기가 일단 나와야 될 거예요. 그죠? 음, 보겠습니다. 시너지는 발생합니다. 합쳐진 자원이 생산할 때 결과물을 어떤 결과물 관계대명사 꾸며준다. 그죠? 어떤 결과물 초과하는 합을 그 결과물을 똑같은 자원이 각각이죠. 똑같은 자원, 그죠? 뭐다? 인간과 똑같은 자원이 뭡니까? 인간과 컴퓨터죠. 그 기계의 똑같은 자원이 이용되는 거죠. 각각 이용되었을 때의 산, 이용, 각각 이용되어진 것의, 그죠? 결과의 합이죠. 합보다 초과할 때, 어, 초과하는, 음. 그런 결과를 생산할 때 이런 시너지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역시 더하기 놓은 거 맞죠? 그죠? 음. 컴퓨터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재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합니다. 그죠? 인간은 상대적으로 느리고 그리고 만듭니다. 실수를 만듭니다. 역시 컴퓨터가 좋다는 거, 기기가 좋다는 거 나왔죠. 그죠? 심지어 정교해진 인공지능도, 그죠? 그것은 가능하게 하는 컴퓨터가 배우도록, 어, 그리고 시행하다, 그죠? 시행하다. 어떤 것? 그들이 배웠던 것을 시행해주는 그러한 인공지능도 최초의 프로그램은 뭐한다? 되어져야 합니다. 인간에 의해서. 어, 빼기네, 그죠? 갑자기 빼기 놓으면 안 되겠죠? 뭐 나왔습니까? 그렇죠. 여기 우리가 뭐가 있었죠? 그런, 그러나를 이용한 거잖아요. 그죠? 이거 뭐가 된다? 아, 답이 될 수 있는 거는 다시 빼기로 넘어가는 거니까. 아, 답은 뭐가 되겠다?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그죠? 더하기 더하기 해서 빼기로 넘어가는 요 포인트다. 그죠? 뭘 가지고 봤다 우리는 얘네들은 어, 요 그러나를 가지고, 그죠? 어, 역접적 연결사를 가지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음. 그럼 또 오 번은 또 그러므로 왔잖아요. 요거는 더하기 하니까 역시 우리도 빼기의 내용이 와야 돼요. 그죠? 인간과 컴퓨터의 합, 그죠? 어, 인간에 의해서만 되니까 이 합이, 그죠? 역시 허락한다. 결과를 인간의 생각이 뭐한다? 번역되도록 효율적인 처리로서 많은 양의 데이터, 그죠? 합쳐질 때 되는 거. 컴퓨터만은 할 수 없다는 게 되겠죠. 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죠. 그죠? 한 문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하다. 이거 가 주어가 될 것이고, 그 다음 to remember가 진주어가 될 것이고, 그죠? 요 that 이하의 내용, 이 that이 접속사네요. 그죠? 이 that 이하의 내용이 뭐다? 중요하다. Computers, 그죠? Computers can only carry out, 그죠? 컴퓨터가, 그죠? 단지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은 중요하다는 것을 중요합니다. 그죠?
무엇을? 지시사항. 역시 여기 뭐 나왔다? 관계대명사가 나와서, 그죠? 요렇게 묶여서 요 지시사항을 꾸며주죠. 인간이 그들에게 준, 그죠? 인간이 그들에게 준, 그죠? 어, 지시사항만을 음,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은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컴퓨터는 처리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정확하게. 훨씬, 관계되면 지시대, 뭐, 기구 앞에 far, even still, far 라서 뭐다? 훨씬 더욱, 그죠? 더욱 더, 그죠? 더욱 더 빠른 속도로, 그죠? 어, 정확, 빠른 속도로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다는 것은 음, 뭐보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러나가 나왔죠. 그죠? 그들은, 그죠? 그들은 뭐다? 이 computers, 그죠? 어, 얘네들은, 그들은 반대, 그, 이거 그러나 나왔으니까 반대겠죠. 단지 제한되어져 있습니다. 많은 측면에서 부연 설명. 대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은 뭐한다? 이 컴퓨터들은 뭐한다? 부족합니다. 상식이라는 것이 부족합니다. 그죠? 그러나 합치는 것, 힘을 이러한 기계를, 그죠? combine with죠, 그죠? 어. A를 B와 합치는 거죠. 뭐와? 인간의 힘, 음, 컴퓨터, 이 이러한 기계들, 이 컴퓨터가 되겠죠. 이 컴퓨터를 다른 말로 these machines라고 했네요. 그죠? 이러한 기계들의 힘을, 그죠? 뭐와 어, 인간의 힘과 합치는 것. 얘가 다시 뭐가 되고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네. 그죠? 만들어낸다. 시너지라는 것을 만들어낸다. 시너지라는 것은, 이 시너지라는 것은 뭐다? 발생한다. 언제? 합쳐진 자원이 어, 생산할 때 결과들을, 이러한 결과들을 생산할 때 뭐한다? 발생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어떤 결과입니까? 관계대명사 꾸며주는 거죠. 그죠? 주어가 빠져있네. 그죠? 초과하는, 초과하는 결과다. 그죠? 무엇을? 합을, 어떤 합? 결과의 합. 어떤 똑같은 자원이 이용될 때 따로따로 이용, 각각이잖아요. 그죠? 따로따로 분리되어서 이용될 때의 결과의 총합, 그죠? 합보다도 합을 초과하는 그런 결과를 생산할 때 시너지가 발생한다. 이 시너지에 대한 설명이네요. 그죠? Computer can works quickly and accurately. 그죠? 이 컴퓨터라는 것은 일을 빠르고 재빠르게 한다. 그죠? 어, 인간은 뭐 한다? 부연 설명이네요. 대신 뭐 한다? 어, 일을 한다. 상대적으로 느리고 그리고 만든다. 실수를 만든다. 그죠? 컴퓨터는 만들 수 없다. 독립적인 결정을. 그러나, 그죠? 반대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잘할 수 있는데 이 더하기인데 컴퓨터인데 보다 컴퓨터는 빼기가 되는 거잖아요.
혹은, 그죠? 어, 병렬이네요. 여기 보시면 cannot make에, 그죠? 여기가 기역이 될 것이고 formulate 공식화시키다가 니은이죠. 단계를 공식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죠? 뭘 위한? 문제 해결을 위한. 뭐 하지 않는다면 unless 뭐뭐가 아니라면, 그죠? 프로그램 되지 않는다면, 그렇게 하도록 by humans 인간에 의해서 그렇게 하도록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컴퓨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죠? 어. 그래서 심지어 정교해진 인공지능 컴퓨터를 말하겠죠. 어떤 거다? 그것은 가능하게 하는 거죠. 컴퓨터가 말로 배우고 그리고 나서 시행하도록 어떤 것을 그것이 학습한 것을 시행하도록 하는 심지어 정교한 인공지능 컴퓨터의 핵심이잖아요. 그죠? 이 인공지능도 음, 인공지능의 경우에도, 그죠? 최초의 프로그래밍은 must be done 되어져야 한다. 인간에 의해서 이 컴퓨터의 한계를 또 나타내는 거죠. 그죠? 빼기. 그러므로 나왔으니 그죠? 여기 뭐한다? 빼기가 나오든지 아니면 뭡니까? 그죠? 이 컴퓨터는 인간의 도움으로만 된다는 그런 거. 여기 나와야 되겠죠. 인간과 컴퓨터의 조합은 허락한다. 결과를 인간의 사유를 사유학의 어찌되는 번역될 수 있는 효율적인 처리로서 무엇의 처리? 커다란 양의 데이터의 처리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것이 되겠네요. 그죠? 음. 혹시 늘 말씀드리지만, 그죠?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임을 잊지 마시고 꼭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